지금 우리가 지니고 있는 한 생각, 심성은 본디 부처님과 똑같은 한 몸인데 부처님은 이미 오래전에 깨달으셨고 우리는 아직도 헤매고 있는 게 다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 비록 오래전에 이미 깨달으셨지만 본마음의 입장에서 본다면 조금도 불어난 게 없으며, 중생인 우리들은 비록 아직도 헤매고는 있지만 참마음의 분상에서 본다면 또한 조금도 줄어든 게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비록 조금도 불어난 게 없지만 본래 성품에 순응하신 까닭에 크나큰 진리의 즐거움을 누리고 계시며, 우리 중생들은 비록 조금도 줄어든 게 없지만 본래 성품을 등진 까닭에 커다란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일체 중생이 동일하게 갖추고 있는 심성 가운데 계시면서 비록 스스로는 고요한 진리의 즐거움에 안주하고 계시지만 중생과 한 몸이라는 대비심과 조건 없는 대자심을 일으켜 생각 생각마다 우리 중생들을 기억하고 염려하시며 생각 생각마다 우리를 거두어 감화시켜 주십니다. 반면 우리 중생들은 이와 똑같은 심성 가운데 있으면서도 온갖 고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부처님께 우러러 구할 줄도 모르며 부처님을 기억하고 생각할 줄도 모르고 다만 오직 바깥 사물경계에 정신이 팔려 감정 내키는 대로 죄업을 지어오고 있습니다. 시작도 없는 무량겁 동안 오역십악을 비롯한 온갖 죄업을 안 지은 게 어디 있으며 삼도팔란을 포함한 온갖 고통을 안 받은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말하자니 부끄럽기 짝이 없고 생각만 해도 두렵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도 가령 지금 부처님 생각을 하지 않고 예전처럼 온갖 죄업을 짓는 데만 골몰하며 변함없이 온갖 고통을 당하는데 파묻혀 있다면 정말 부끄럽지 않고 정말 두렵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 부처님께서 대자대비한 마음으로 생각 생각마다 우리를 기억하고 염려하시며 거두어 교화해 주심을 알았다면 우리는 이제 부처님 은혜에 몹시 감격하여서라도 마땅히 염불해야 합니다. 또한 과거 무량겁 동안 줄곧 온갖 억울한 고통을 당해왔으므로 그러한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마땅히 염불해야 합니다. 이미 지은 죄업도 어찌할 수가 없는데 앞으로도 죄업을 더 이상 지을 수 있겠습니까? 부끄럽고 두려운 마음이 들기 때문에라도 마땅히 염불해야 합니다. 부처님과 똑같은 심성을 우리도 역시 본래 가지고 있다면 지금인들 어찌 없겠습니까? 다만 깨닫고 증명하지 못할 따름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심성을 깨닫기 위해서라도 마땅히 염불해야 합니다. 마음을 깨닫기 위해서 염불한다면 염불이 반드시 간절해질 것이며 부끄럽고 두려운 마음으로 염불한다면 염불이 반드시 간절해질 것이며 고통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염불한다면 염불이 반드시 간절해질 것이며 부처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염불한다면 염불이 반드시 간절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생각하지 않아도 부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를 생각하시거늘 우리가 부처님을 간절히 생각한다면 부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더욱더 생각하실 것입니다. 철호선사.